아이고. 패스가 안 좋다. 패스가. <laughs> Nice! Nice nice! 거의 나이스! 자신있게, 자신있게 쏘는구만.
아유, 길다.
아, 아, 완전히 자리를 못 잡았네요. 비호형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. 아, 패스가 안 좋아요. 패스가. 상훈이 형 패스가 안 좋아요.
패스미.
패스가 안 좋아요. <laughs> 문제가 문제가 있다. 문제가. 까비 까비.
오늘따라 뭔가 수비가 계속 빈다.
왜일까요? 아, 뭐가 문제일까요, 이건? 패스가 문제인가, 받는 사람이 문제인가?
저 성비가 못했어.
아, 아니, 저, 전 모르겠어요.
저 성비가 못했어.
<laughs> 확인하세요, 확인하세요. 모르겠다고 했으니까. 아깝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아, 슈터가 없습니다. 슈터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까웠어, 아까웠어. 좋았어, 좋았어. Nice. Nice block.
아, 잘 던지네. 나만큼 못 던진 사람이 없네. <laughs> 제가 저만큼 못 던지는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오, 안 좋았어.
아, 너무 셌다.
발로 갔어, 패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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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나이스.
잘 잡았다. 흥분하지 말고, 흥분하지 말고. 아, 패스가 안 좋아요.
야.
패스가, 패스가. 아, 만해, 만해. 만해 수비. 하나씩 알려줘야 될 게. 아, 좋다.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 오늘 리바 좋다. 어휴, 좀 아프다. 어, 잡았어, 잡았어.
골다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방금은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이스. <laughs> 어이, 뭐야. 어, 삼 번이 삼 번이 잘하네. 삼 번이 에이스네.
오.
어, 나이스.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
아, 차라리 이번에 안 잡고 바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에?
이번 안 잡고 그냥 바로 올렸으면 좋았을 것 같아.
아까웠어, 아까웠어. 저런 거 해줘야지, 저런 거 해줘야지. 나이스!
나이스 컷.
쟤는 왜 이렇게 멀리서 하는 거야, 지금?
그러게요. 근데 삼 분이 블록도 상당히 높더라고요. 애들이.
아이고.
아이고, 규영 패스가 안 좋습니다. 패스가 안 좋아요.
패스 성공률이 낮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성희 형 안경을 써서 그런지 공이 얼굴로 오면은 못 잡는 경향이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안경 바꿔야지 뭐.
그렇죠. 저도 거기에 동의하는 바입니다. 오늘 보니까 아, 여기서 왜 파울을 <laughs> 아,
아, 그냥 흘려도 터치 나왔을 텐데 저거. 아, 왜 흘렸노?
아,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? 조용히 잡는다면?
아이고, 저건 뭐 어쩔 수 없지 뭐.
그렇죠.
몸뚱이가 저런.
어쩔 수 없죠. 오,
아, 진짜 뭔가 빈 공간이 생겨. 진짜.
공격을, 공격이 유기적으로 돌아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수비가 뭔가
공 잡으면 두 명 들어가. 지금 분위기가. 하이로 계속 당해.
문제. 아이고, 아이고,
저 몸뚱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.
속공 수비가 저기 있으면 안 돼요.
안 돼, 비우고 지금.
Nice! Nice, nice. 좋아!
어, 나이스.
잘 썼다! 잘 썼다! 이십 점 차지만 잘 썼다. <laughs> 트러블, 트러블. 음, 저렇게 빠르게 속공 중일 때
차 시간 다 써. 아, 시간 다 쓰지.
위로 주는 패스를 하면 안 돼요. 위로 주는 패스. 위로 주는 패스. 위로 주는 패스를 하면 안 되고,
왜 이렇게 잘 들어가?
이걸 넣는다면
못 넣죠.
그렇죠.